국산 6등급 1200m 서울 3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초반부터 안쪽 자리 1번 거센 돌풍이 빠른 출발, 약 1마신차 선두 지켜가고 있습니다. 외곽에서 10번 골드케이가 바깥쪽에서 안쪽 접어들면서 1번, 10번 두 마리가 가장 앞서 나옵니다. 뒷선에서 6번 플라잉 풀문이 3위로 따라붙어 있고 그 뒷선에서 5번 그랜드마스터와 외곽의 9번 강한 여전사, 13번 에피파니까지 준위 그룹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현재 선두 1번 거센 돌풍 계속해서 선행에 나서면서 10번 골드케이와 두 마리 계속해서 앞서 나갑니다. 이마신차 뒷선 6번 플라잉 풀문이 3위로 바짝 따라붙어 있고 5번 그랜드마스터가 4위로 이마신차 뒷선에서 9번 강한 여전사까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선두권 두 마리 계속해서 격차 벌려나가고 있습니다. 이제 4코너 돌아나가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10번 골드케이와 1번 거센 돌풍 두 마리 가장 먼저 직선주로 밟으면서 계속해서 속도 올려나가고 있습니다. 10번 골드케이 장추열 기수와 함께 계속해서 격차 벌려나가면서 1마신차 선두 지켜가고 있습니다. 안쪽 1번 거센 돌풍 문정균 기수와 함께 1마신차 뒷선에서 힘을 내고 있고 약 4마신차 5마신차 이상 달아나는 10번 골드케이입니다. 현재 선두로 계속해서 단독 선두 여유가 있습니다. 단독 선두 단독 2위는 1번 거센 돌풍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5번 그랜드마스터입니다. 네, 10번, 5번, 1번 순으로 세 마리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